두근두근 아스타나 고교생활 게임 진행 방법. 슈아의 호감도를 올리기 위한 선택을 한 후 구글 폼에 답을 입력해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안녕! 좋은 아침이야. <laughs> 잘 지냈어? <laughs> 안녕 안녕. 슈발리에쿤이다. 인사해야지. <laughs> 슈발리에쿤 안녕. 잘 잤어? 좋은 아침이야. 있잖아. 슈발리에쿤, 사실 나 고민이 좀 있는데, 지금까지 동아리를 들지 않았거든. 슈발리에쿤 혹시 동아리 들었어? 선생님이 동아리 안 들었다고 자꾸 이야기를 하셔서 동아리를 가입해야 될 것 같은데, 슈발리에쿤, 어떤 동아리가 좋을까? <laughs> 그렇구나. 그 동아리가 좋겠어. 역시 슈발리에쿤이야. 고마워. 이제 교실로 들어갈까? 어휴, 갑자기 영어 테스트여서 깜짝 놀랐지 뭐야. 준비도 많이 못했는데. 슈발리에쿤, 오늘 영어 테스트는 어땠어? 잘 봤어? 그랬구나. <laughs> 앞으로 더 열심히 하자. 볼만한 책이 없을까? 아, 슈발리에쿤! 아, 여기서 또 보네. 슈발리에쿤 혹시 책 읽는 거 좋아해? 아니, 지금 어떤 책을 읽을까 고민하고 있거든. 혹시 괜찮으면 슈아한테 책 추천해주지 않을래? <laughs> 역시 그 책을 골라줄 줄 알았어. 우리 마음이 통했다. <laughs> 그럼 책도 골라준 답례로 혹시 시간 있으면 우리 놀러 가지 않을래? 같이 가줄 거지? 좋아. 그럼 학교 끝나고 같이 가기다. 슈발리에군, 우리 오랜만에 같이 가는 것 같은 기분인데. <laughs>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. 이게 얼마만이더라? <laughs> 그래서 오늘 학교는 어땠어? 슈발리에군, 자꾸 이상한 사람이 내 옆으로 붙는데.
슈발리에쿤 고마워. 덕분에 살았다. 오늘 재밌게 놀자. 와, 노래방 진짜 오랜만이다. 그치 그치, 정말 오랜만이지. 오늘 영어 테스트도 있었고 기분도 좀 꿀꿀하니까 우리 신나게 노래 부르자. 어때? <laughs> 그럼 내가 먼저 부를까? 아, 잘 못 부르겠지만 들어줄래? <laughs> 떨린다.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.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. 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. Ooh, I'm in love. Ooh, I'm fall in love. 어쩔 수 없네요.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 I thought I'm never gonna fall in love, but I'm in love. 'Cause I wanna love you, baby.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맘속으로부터 그댄 자동처럼 밀려 들어 온통 하루 종일 그대만 떠올려. I can be a good lover, wanna be a naked lover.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주세요. 그댄 gonna believe me, make you never gonna leave me. 약속 따윈 안 할래요. 그냥 보여줄게요.
I'm in love, but you my baby. I'm fall in love. 어쩔 수 없나요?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 Ooh, I'm in love, I'm so deep in love. Ooh, I'm fall in love. 어쩔 수가 없나요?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 슈발리에군, 어땠어? 오랜만에 노래 부르니까 너무 <laughs> 부끄럽다. 슈발리에군, 슈발리에군도 노래 하나 해야지. 슈아를 위해서 어떤 노래 불러줄 거야? 우와, 탁월한 선곡. <laughs> 기대할게. <laughs> 정말. <laughs> 슈발리에군 너무 재밌어. <laughs> 같이 있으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. 벌써 아스타나 성 앞이네. 이제 들어가 봐야겠다. 데려다줘서 진짜 진짜 고마워. 헤어지기 아쉽지만 나 이만 <laughs> 들어가 볼게. 오늘 정말 고마웠어. 그럼 내일 봐. 여보세요? 슈발리에군. 늦은 시간에 미안해. 전화해서 놀랐어? <laughs> 아, 뭐 별거 아니고 오늘 정말 <laughs> 재밌었어. 슈발리에군도 재미있었어? <laughs> 진짜 진짜 고마워. 덕분에 학교 다니는 게 너무 즐거워. 오늘 밤 잘 자고 학교에서 보자. 잘 자. 여기서 기다리면 되겠지? 언제 오려나? 아, 슈발리에군! <laughs> 잘 잤어? 좋은 아침이야.
<laughs> 슈발리에 군, 저 있잖아. 오늘 할 얘기가 있는데 혹시 이따가 도서관에서 잠깐 만날 수 있을까? 꼭 나와줘야 돼. 그럼 나 먼저 갈게. 슈발리에 군, 와줘서 고마워. 저 다른 게 아니라 슈발리에 군 주려고 선물을 준비했는데 혹시 받아줄 수 있을까? 어때? 마음에 들어? 정말 고민해서 결정한 건데 좋아해줘서 정말 고마워. 두근두근 아스타나 고교생활. 과연 슈발리에와 슈아는 이어질 수 있을까요? 그 결과는 다음 방송 때 확인해보시죠. 슈발리에 군, 슈발리에 군, 정신이 들어? 이제 정신이 들어? 슈발리에 군, 드디어, 드디어 기다렸던 시간이네. 이제 넌 날 영원히 벗어날 수 없어. 우리는 영원히 함께야. 절대 아무에게도 넘겨줄 수 없어.